네, 나는 더 영어답게 말하고 싶다 구동사 편 계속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201번 구동사인데요. Stick around죠. 스티커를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디에 붙어 있는다는 뜻이고 around는 주변이기 때문에 어떤 점을 기준으로 그 주변에 이렇게 멀리 떨어지지 않고 있는 그런 모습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어 예문부터 들어볼까요?
201. The movie's over, so why are you still seated?
I always stick around until the end of the credits in case something interesting happens.
네, 영화가 끝났는데 왜 앉아있냐? 그렇게 물었죠. 그랬더니 혹시 재미있는 장면 나오는지 해서 엔딩 크레딧이 끝날 때까지 stick around 한다. 남아있는다 이런 뜻이죠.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장소를 기준으로 거기에 붙어서 그 주변에 머물거나 떠나지 않는 모습을 stick around라고 얘기하는 거죠. 밑에 해설에 보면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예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퇴근 안 하냐는 직장 동료의 물음이 있을 때 나 좀 더 있다가 갈게 라고 답을 할 수 있는데 이때 I'll stick around a little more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장소에 굉장히 오래 있다기보다는 떠나야 될 것 같은 시점에 떠나지 않고 계속 머물러 있는 그런 모양을 표현할 때 stick around를 활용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는 카테고리를 바꿔서 이동이나 움직임을 묘사할 때 유용한 구동사들 보겠습니다. 203번 구동사인데요. 이 veer라는 단어가 조금 익숙하지 않은 분도 계실 텐데 밑에 해설에 있습니다만 갑자기 방향을 바꾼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off라고 하면 여기서는 탈락이나 분리를 가리키죠. 그래서 길이 있으면 이렇게 쭉 길을 가다가 이렇게 길에서 벗어날 때 그것을 veer off라고 얘기합니다. 영어 예문 들어볼까요?
203.
How did the airplane catch fire so quickly?
It veered off the runway as soon as it landed and crashed into a structure.
네, 비행기 사고가 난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런 상황에서 잘 들을 수 있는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착륙하자마자 런웨이에서 벗어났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탈하거나 분리되는 그런 모양을 veer off라고 하기 때문에 런웨이에서 벗어났다, 활주로에서 벗어났다라고 할 때 이 구동사를 쓰면 되죠. 그 다음에 어떤 구조물에 crash into, 부딪혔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특히 활주로에서 발생하는 사고라든지 교통사고라든지 그런 것을 묘사할 때 잘 등장하는 구동사 veer off였고요. 그 다음에 계속해서 이동과 움직임에 관한 구동사 표현 206번인데 아까 stick around를 설명을 드렸는데 이번에는 stick out인데요. 자, stick out의 의미를 좀 정확하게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stick out은 뭔가가 튀어나와 있다든지 아니면 튀어나오도록 내밀다라는 의미를 지니죠. 자, 영어 예문 들어보겠습니다.
206. Do you think I look fat in this new dress shirt I purchased at the mall?
Your stomach sticks out a bit, so I'd say you should exchange it for a larger size.
네, 이 옷 입으면 뚱뚱해 보이냐 이렇게 물었죠. 그랬더니 배가 튀어나와 있다라고 말했는데 그런 식으로 이렇게 돌출되어 있는 거, 튀어나온 것을 stick out이라고 얘기하면 됩니다. 자동사로 써서 이렇게 돌출되어 있는 것을 얘기할 수도 있고 목적어를 취해서 타동사로 쓰면 혀를 내밀거나 창문 밖으로 머리를 내미는 경우 이런 것을 모두 stick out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stick out을 모른다. 그렇다면 예를 들어서 아이가 혀를 내민다든지 뭐 이런 동작을 묘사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그러니까 튀어나와 있거나 내미는 모습을 표현할 때 stick out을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207번 구동사는 storm out인데요. storm out하고 이 out의 반대가 되는 storm in하고 같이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어 예문 들어볼까요?
207.
What happened when you explained that you had found another girl?
She suddenly stormed out the room saying she never wanted to see me again.
네, 다른 여자가 생겼다고 얘기했는데 어떻게 됐냐? 이렇게 물었죠. 그랬더니 나를 다시는 안 볼 거라고 얘기를 하면서 방에서 뛰쳐나갔다 얘기했습니다. 이렇게 어떤 장소에서 갑자기 빠져나갈 때 혹은 반대인 경우에는 갑자기 들어올 때 우리가 뭐 들이닥친다 이렇게 얘기하죠. 들이닥치다. 이때 쓸 수 있는 동사가 storm입니다. 폭풍으로 얘기하는데 마치 갑자기 이렇게 들이닥치든지 빠져나가든지 해서 그 사람 뒤로 폭풍우가 일듯이 만화 보면 그런 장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식으로 빨리 이동할 때 storm을 쓰는 거고 들어가는 건지 나가는 건지는 in과 out으로 표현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갑자기 빠져나갔으니까 she stormed out the room 이렇게 얘기한 거고 말씀드린 것처럼 갑자기 들이닥치는 경우에는 storm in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경찰이 갑자기 범죄 장소에 혹은 은닉처에 들이닥쳤다, 은닉처를 급습했다 이렇게 얘기할 때 the police stormed in 다음에 그 장소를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래서 뉴스에서도 많이 들을 수 있는 그런 동사가 storm이고요. in을 쓸 것인지 out을 쓸 것인지 상황에 맞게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마지막 209번인데요. 몰래 사라진다고 할 때 쓸 수 있는 구동사 sneak off입니다. 몰래라는 부사를 넣어가지고 표현하는 게 아니고 동사 자체를 몰래 이동하다라는 뉘앙스를 지닌 동사로 바꿔주는 게 영어식 표현 방식이죠. 자, 영어 예문 들어보겠습니다.
209.
Where do you think she sneaks off to late at night?
Probably to meet the boyfriend her parents wanted to break up with.
네, 밤늦게 몰래 어디 가는 것 같냐? 이렇게 물었죠. 그랬더니 남자친구 만나러 가는 것 같다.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sneak가 살금살금 눈에 띄지 않으면서 이동하는 모양을 나타내기 때문에 사라지는 거면 off를 쓰는 거고 몰래 들어오는 거면 in을 쓰는 거죠. 그래서 도둑이 들었다 이렇게 얘기할 때 a thief Sneaked in. Sneak의 과거형은 sneaked도 있고요. Snuck도 있습니다. 그래서 몰래 들어오는 거면 in, 몰래 사라지면 off를 쓰면 되겠습니다. Off를 써도 되고요. 또 away도 소멸을 표현하는, 멀어진다라는 의미를 표현하는 단어이니까 sneak off 혹은 sneak away라고 얘기를 해도 되겠죠. 자, 그래서 오늘 209번 sneak off까지 설명을 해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